미군 부대터 백 년의 기다림, 미군 부대터 백 년의 기다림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부터 오는 십일월 십육일까지입니다. 대구도서관 사 층입니다. 미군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진주했는데 팔십 년이 되었죠. 그런데 백 년의 기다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팔십 년보다는 좀 더 정확한 표현이죠. 일본군 팔십 연대가 주둔한 것을 포함했기 때문입니다. 일본군이 천구백십육 년부터 주둔했죠. 그곳을 미군이 다시 이어받아서 캠프 헨리가 되었는데, 그렇게 치면 백 년하고도 좀 더 되었죠. 그래서 백 년의 기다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본군 팔십 년대 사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왔습니다. 딱 한 장이 있습니다. 지금 캠프 워커 훈련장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대구 학생들입니다. 대구 학생들이 일본군 부대 안에 들어가서 군사훈련을 받고 있는 거죠. 멀리 앞산이 있는데 앞산 중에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앞산 전망대, 비파산이라고 하기도 하고, 그 넘어가면 안일사가 있죠. 일본군 군부대로 끌려가서 대구 학생들이 군사훈련을 받고 있습니다. 일본군 팔십 년대 사진은 이 사진 한 장밖에 없습니다. 일본군 팔십 년대 사진 한 장밖에 없네요. 아무튼 귀한 사진입니다. 봉덕동 비행장 도심 속의 활주로이고요. 캠프 워커에 시누크 헬기가 떠 있습니다. 캠프 워커 막사가 있을 때고요. 이천칠 년 사진이고 막사가 철거되었습니다. 대구도서관 사 층 미군 부지 반환 사진전입니다.